여리는 시왕전의 명을 받아 저승으로 압송할 것이니 순순히 따르거라라고 합니다. 시왕전은 저승을 다스리는 열 명의 신이 있는 곳 중 하나로 명부의 핵심이 지장보살과 시왕입니다. 안녕하세요. K드라마 무비 채널입니다. 십사 회에서 아수라장이 된 천도제에서 팔척귀에 빙의된 정사순의 공격으로 중전이 크게 다치게 되죠. 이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십오 회차를 간단히 살펴보고 십육 회 결말 미리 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십오 회차에서 결국 중전은 너무 많은 피를 흘려 죽고 맙니다. 경귀석을 가진 중전이 팔척귀에 빙의된 정사순의 공격을 받은 것인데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알고 보니 상선 수하의 내시 한 명이 풍산이 만든 액체를 경귀석에 부어 중전이 지닌 경귀석이 효력을 잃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한편 내금위는 풍산의 신당을 찾아 풍산에게 따지러 온 안석주까지 죄다 잡아갑니다. 왕은 날이 밝는 대로 참수형에 처하라고 명합니다. 여리는 골담초의 꽃을 발견하고는 가섭스님께 알리자 가섭스님은 무척 기뻐합니다. 골담초는 강철이가 야광주를 온전히 소진할 때까지 버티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밤에 왕 앞에 팔척귀가 나타납니다. 왕은 진정으로 사죄하려 했다고 말하고 왜 죄 없는 사람을 죽였느냐고 말합니다. 팔척귀는 네 놈은 아무것도 모른다. 내가 어찌 죽었는지, 나의 가족들이, 내 친지들이, 내 이웃들이 어찌 죽었는지, 마지막 숨을 거두며 어떤 다짐을 하였는지, 네 놈이 뭘 안다는 말이냐. 임금 네 놈의 핏줄을 남김없이 도륙할 것이니 용서하지 않겠다. 죽어서도 이 원한을 갚아주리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하룻밤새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왕에게 빙의한 팔척귀가 말도 안 되는 어명을 내립니다. 풍산을 비롯한 중전에게 해를 가한 자들의 참형은 멈추고 윤갑과 여리를 당장 참형에 처하라고 합니다. 대비는 이를 따지러 갔다가 팔척귀에 빙의된 왕에게 모욕만 당합니다. 팔척귀는 중전의 국상도 끝내라고 하고 풍산 무리들을 궁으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팔척귀의 다음 타겟인 원자는 쫓기게 됩니다. 원자는 여리와 강철이가 피신하고 있는 최원우 대감댁으로 도망칩니다. 팔척귀는 여리 강철이와 함께 원자까지 한꺼번에 죽이겠다고 최원우 대감댁을 찾아갑니다. 팔척귀 대 강철이 마지막 승부 장면을 암시하며 십오 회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십육 회에서는 강철이가 여리와 원자가 도망갈 시간을 벌기 위해 팔척귀와 대결합니다. 강철이는 팔척귀에게 밀리는 듯하지만 일단 몸을 피할 것 같습니다. 풍산은 온 나라가 이제 천지 장군 손에 들어왔다며 기고만장해합니다. 원자는 악귀에 빙의된 아바마마를 피해 계속 도망쳐야 하는 것이냐며 탄식합니다. 여리는 강철이에게 난 내가 제일 중요해. 그러니까 강철아 우리 도망가자고 합니다. 이 말에는 차마 강철이가 야광주를 소진하고 죽는 걸 원치 않는 여리의 마음이 잘 드러납니다. 그러나 결국 여리는 골담초를 복용하고 무녀의 능력으로 저승사자가 되어 팔척귀를 데려가려고 합니다. 내시로 분장하고 상선과 함께 궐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리는 검은색 옷으로 환복하고 팔척귀 앞에 나섭니다. 과거 넙덕 할머니가 알려준 저승굿으로 팔척귀를 데려가려 하는데 이는 무당 스스로 저승사자를 불러 악귀를 명부로 데려가는 최후의 수단인데 자칫 무당에게 급살이 내려질 수도 있는 위험한 최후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여리는 시왕전의 명을 받아 저승으로 압송할 것이니 순순히 따르거라라고 합니다. 시왕전은 저승을 다스리는 열 명의 신이 있는 곳 중 하나로 명부의 핵심이 지장보살과 시왕입니다. 이걸로 끝나버리면 결정적인 순간에 강철이의 역할이 애매해집니다. 그래서 강철이가 합세해서 팔척귀와 마지막 승부를 벌이고 야광주를 완전히 소진하지는 않고 제압할 것입니다. 결국 강철이는 승천은 못하고 인간으로 여리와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는 그림을 상상해봅니다. 새드엔딩 마무리는 차마 못하겠습니다. 이상 십오 회 리뷰와 십육 회 결말 미리 보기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가 새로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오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리며 다같이 마지막 회차를 시청해봅시다.